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이렇게 애플 베스트를 완성을 했는데요. 총 이백 그램 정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벌에 솔잎사하고 꼬부리 면사하고 금사는 한 벌씩 다 있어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에서 이제 사이즈가 좀 커질 수도 있고 길이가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여유 있게 한 벌씩이고, 나머지 가는 센조는 예, 조금뿐이 안 들어가서 그냥 한 벌씩만 있어도 여러 벌 뜨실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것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거를 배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상큼하고 예쁩니다. 저는 이거 완성 후에 이제 겨울실로 하나 더 뜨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겨울실, 여름실 다 사용해서 떠도 예쁜 디자인입니다. 이게 그냥 일반 베스트가 아니고 이, 여기 지금 둘레가 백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사이즈는 아니죠. 근데 작아 보이는 게 여기 진동 겨드랑이 부분에서 예, 많이 파서 올라갔다가 다시 살짝 넓어지는 형태, 약간 타원 형식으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좀 작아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귀엽기도 하고요. 여기에 좀 더 귀여우려면 <laughs> 여기에 주머니 하나 그냥 딱 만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거는 도안을 구매해서 예, 뜨셔야 되고요. 뭐 패키지 형태로 주문하셔도 되고 다른 실로 예, 그냥 뜨셔도 도안만 구매해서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제 뜨는 스타일의 차이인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예, 여기서 사슬코에서 코를 주어서 이제 위로 먼저 앞뒤를 먼저 떠 내려갔고요. 밑에 부분은 예, 원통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길이 조절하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물론 밑에서부터 이렇게 뜨셔도 되는데, 여기서부터 갈라지는 부분부터 아예 시작을 하게 되면 예, 방법은 이제 매직코 잡기를 해도 되고, 사슬코를 뜬 다음에 거기서 코를 주어서 예, 그러니까 별실로 코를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면 옆에 있지 않아도 되니까 예, 편하고 길이 조절도 쉬워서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저는 물을 뿌려서 예, 어느 정도 이제 수축이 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예, 저기서 많이 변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제가 게이지를 세탁 후 게이지를 내서 한 거기 때문에 확실히 도안을 그린 다음에 뜨면 좀 더 정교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예, 디자인이 예쁘다 보니까 다른 실로도 뜨고 싶은 마음이 생길 거거든요. 저도 이제 저거 뜨고 난 다음에 겨울 실로 하나 더 뜰 건데, 그러면 또 제도 게이지 계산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 거 제도 교재 같은 경우는 그 게이지판이 일 대일 보통 이렇게 모는 종이에다가 그리는데 그거는 정교하다고 예, 제 생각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여기 그러니까 게이지판이라는 게 이 한 코 한 단의 비율을 정확하게 한 거라서 거의 오차 범위가 영 점 영영영영영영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차가 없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원작의 센치나 이런 게 다 나오잖아요. 도안에. 그거를 이제 내가 낸 게이지판에 그냥 똑같이 선만 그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코수 단수가 나옵니다. 엄청 간단하죠. 그래서 제 거 제도 교재는 이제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게이지판을, 게이지를 알려주시면 제가 게이지판을 만들어 드리고, 거기에 이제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십 센티미터라고 하면 이십 센티미터 그냥 선을 그으면 거기에 단수가 표시가 됩니다. 예, 그런 식으로 되게 간단하게 되고, 여기 라인도 그냥 내가 파고 싶은 만큼 여기 기준하고 여기 기준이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센치로 표시가 되니까 여기 센치에서 여기 센치에 그냥 타원형으로 이렇게 아크를 그리는 거예요. 라인을 그리게 되면 여기 그 게이지판에 붙는 그 선이 있잖아요. 그거를 그냥 계단식으로 그리게 되면 우리 뭐 이 다시 이 다시 일, 이 다시 삼 다시 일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그게 됩니다. 사실 제 거 제도 교재가 엄청 실속이 있는 편이에요. 단지 이제 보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예, 그런 교재라는 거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요런 거 제가 레이스 니트에 입었는데 너무 예쁘고요. 그냥 일반 티 같은 거에 입어도 여기 진동이 깊고 넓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많이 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